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강충성 목사예요. 같이 기도하고 오늘 예배 드릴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특별히 은혜로 지켜주셔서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 되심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예요입니다. 함께 볼 말씀은 시편 육십이 편 일 절부터 팔 절이에요. 말씀을 같이 볼게요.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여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네, 친구들, 학교나 유치원에서 이런 셀로판지로 만든 안경을 만들어서 써본 적이 있나요? 이 안경을 쓰면 안경에 붙인 셀로판지의 색상대로 대상을 보게 돼요. 빨간색 셀로판지 안경을 통해서 본 세상은 온통 붉은 빛을 띠고 있죠. 셀로판지의 색상에 따라서 보이는 모습이 달라지게 됩니다. 친구들 혹시 일체유심조라는 말 들어봤나요? 이 말은 불교 용어인데요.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지어낸다 라는 뜻이에요. 모든 일이 자기 마음 먹기에 달려있다는 거죠. 내 마음을 긍정적으로 먹으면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 보고 생각해서 어려운 일도 쉽게 여기고 해결책을 찾게 된, 되대요. 그리고 마음을 부정적으로 먹으면 모든 일을 좋지 않게 봐-, 보게 돼서 걱정거리가 많아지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 속담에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 길이 보인다 라는 말이 있어요. 위급한 상황에서도 정신을 집중하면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는 뜻인데요. 위급할 때는 마음이 어렵고 당황하게 돼서 우왕좌왕하고 또 문제가 더 크게 느껴지고 어려움을 느껴요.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마음을 차분히 생각하고 행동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일체유심조라는 말이나 우리나라 속담 같은 이런 것들을 보면은 내가 어떤 마음을 먹고 어떤 생각을 하느냐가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내 마음, 내 생각에 따라서 내가 하는 말과 내가 하는 행동이 달라지고 이를 통해 내가 행동하는 일들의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이 말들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통하는 말이에요. 우리의 생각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에 따라서 우리의 행동이 달라지고 결과가 달라져요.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 마음과 생각과 말과 행동의 중심이 자기 자신이에요. 자기의 마음, 자기의 생각, 자기의 말, 자기의 행동이에요. 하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 마음과 생각과 말과 행동의 중심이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이고 하나님이어야만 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시편 육십이 편은 다윗이 지은 시예요. 다윗은 왕이 되기까지 사울을 피해서 십 년이 넘는 시간을 도망다녀야 했어요. 광야와 이방인의 성읍들, 아주 어려운 환경에서 지내야 했어요. 왕이 된 후에도 다윗에게 반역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다윗을 시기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수많은 나라와 전쟁을 치르기도 했어요. 상당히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낸 거죠. 그 오늘 시에서도 다윗은 자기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해요. 삼 절을 보면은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했고요. 사 절에서는 그들이 거짓을 즐겨하는데 입으로는 축복이지만 속으로는 저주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윗의 대적들이 다윗을 공격해요. 대적들이 앞에서는 좋은 말을 하는데 뒤에서는 욕하고 조롱하고 저주해요. 다윗의 마음을 알아주고 다윗을 위로해주는 다윗 편에 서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결국 다윗의 마음이 쓰러지는 담 같고 흔들리는 울타리 같아졌어요.
지지할 곳이, 도와줄 사람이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때 다윗은 양을 치던 목동이었던 자기를 택하여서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해주신 하나님을 생각해요. 거인 골리앗과의 싸움을 이기게 하셨고 사울 왕의 위협에서도 구원해 주셨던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의 구원과 소망은 하나님에게서 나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 나의 요새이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한 다윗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자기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말해요. 자기처럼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라고 말해요. 우리 친구들, 모든 일은 내 마음 먹기에 달려, 달려 있어요. 그런데 내 마음, 내 생각으로 해결되는 것이 있고 해결되지 않는 것이 있어요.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을 만나게 되면 우리 마음이 요동치고 부정적이 되고 절망하게 되고 무너지게 돼요. 끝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 문제에서 헤어나오질 못하는 거예요. 내가 주인된 마음, 내 생각, 내 힘만 따라가게 되면 그렇게 돼요. 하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의 구원과 소망이 되시는, 우리의 반석과 요새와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 때문에 원수가 공격을 해도 어려운 일을 만나도 이겨낼 힘을 얻게 돼요. 내 힘이 아니라 온 세상의 주인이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이에요. 벽이 무너지고 쓰러, 담이 쓰러지는 것 같았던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때 흔들리지 않게 됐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돌봐주신다는 믿음으로 어려움을 견디게 됐어요. 자기처럼 어려운 일을 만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십시오 라면서 위로의 말을 하게 됐어요. 어떤 생각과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말과 행동이 달라져요. 우리들은 그 무엇보다 크고 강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말하고 행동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해야 되고요. 우리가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담대한 믿음으로 어려운 일들을 헤쳐나가는 우리 예닮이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 되세요. 나의 구원과 소망은 하나님에게서 나와요.
하나님이 피난처 되심을 기억하고 어려운 일이, 두려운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을 기억하고 의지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주심을 감사합니다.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나의 구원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반석 구원 요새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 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이것을 늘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돌봐주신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매일 성경으로 주일 공과를 공부하고요. 오늘 말씀, 암송 말씀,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람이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이 말씀을 암송하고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늘 의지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